도사님! 토익 도사님! 도사님, 이거 진짜 나오나요?
나온다.
진짜 나오죠?
나온다니까.
안 나오면 하셔야 돼요.
네, 이번 시험에 나올 것들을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번 시험에 이 단어들이 안 나오면 저는 하겠습니다. 네, 원하시는 것들을 밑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혹시라도 안 나온다면 공약으로 제가 시행하겠습니다. 시험이 끝난 뒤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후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미리 눌러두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열심히 토익 공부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어떤 문제가 답으로 나올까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통계를 바탕으로 시험에 나올 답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전통적으로 꾸준히 답으로 나왔던 단어들 정리해 드리고 최근 시험에 기출이 돼서 이번 시험에도 좀 나올 것 같다라는 단어들을 정리해 드릴 거니까 잘 보시고 모르는 단어 있다면 꼭 정리하시고 시험장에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통적으로 잘 나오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입니다. 들어보셨나요? 비록 뭐뭐일지라도는 접속사고요. 얘들의 출제 포인트는 비슷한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가 있죠. Despite, in spite of, 그리고 notwithstanding까지 기억하시고 얘들은 뜻은 같지만 전치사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 자리라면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고요. 문장과 명사 또는 명사구를 연결한다면 전치사 despite, in spite of, notwithstanding이 답이 될 겁니다. 꾸준히 나오는 거니까 꼭 잘 기억하셔서 시험장 가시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단골 표현이죠. 때문에, 왜냐하면이란 접속사입니다. Because, since, 그리고 as까지 기억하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뜻이 비슷한 전치사가 있죠. Because of, due to, owing to, 그리고 on account of까지 기억하시고 얘들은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문장과 문장이라면 접속사, 문장과 명사 또는 명사구라면 전치사가 답이 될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관계대명사인데요. 여러 관계대명사 중에 바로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Who, which, that이요. 관계대명사 문제 중에 80% 이상은 보통 주격이 나오게 되고요. 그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셔서 선행사가 분명히 명사로 있을 것이고 그 바로 뒤에는 동사가 나올 겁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세 가지 who, which, that 잘 기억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상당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부사들입니다. 종류를 쭉 올려드릴 건데 혹시라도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일시정지 하시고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한 가지 기쁜 소식은 이 중에서 4개를 뽑아서 상당히 중에 뉘앙스가 다른 걸 골라라 안 나오니까 따로따로 기출이 될 거니까 봤을 때 상당히라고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종류가 좀 많긴 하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서 이들은 상당히라고 해석될 수 있다. 최근에는 이런 것들이 기출이 됐으니까요. 이런 것도 잘 보시고 꼭 기억하시고 시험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접속사 since 그리고 once입니다. Since는 기본적으로 이래로, 이후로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리고 현재 완료 시제와 답으로 잘 나오니까 그거 잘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고요. Once는 접속사일 때는 일단 뭐뭐 한다면, 일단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을 갖고 있고 부사일 때는 한때란 뜻으로서 과거 시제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한 번이라는 부사 뜻도 있죠. Just once, 단지 한 번, once again, 한 번 더 많이 들어보셨죠? 그 부사의 뜻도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드시 시험에 나올 겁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요 자리요. 요 자리는 기본적으로 부사가 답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요 사이에 부사라는 문제가 반드시 나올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 활용하셔서 시험에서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최근에 기출된 단어로 좀 제가 추려서 이번 시험에 나올 법한 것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act고요. Act는 행동하다라는 자동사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act professionally, 보통 부사가 뒤에 나옵니다. 전문적으로 행동하다 이렇게 기출될 거니까 act, 행동하다 자동사 잘 기억하시고요. Rely입니다. Rely는 의지하다, 의존하다는 동사로서 얘도 자동사고요. 보통 rely on, 또 rely upon과 같이 기출이 됩니다. 어디 어디에 의지하다로 쓰이고요. 파생된 단어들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기억하셔서 꼭 시험장에 갖고 가셔야 됩니다. Each other, one another입니다. 서로 서로고요. 얘들이 대명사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명사가 들어갈 자리, 뭐 목적어 자리나 전치사 뒤에 나올 건데 특징은 주어 자리에 못 쓴다. Each other, one another 서로 서로고요. 대명사인데 주어 자리에 못 쓴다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Punctual입니다. 시간을 엄수하는 이란 형용사고요. Punctually 부사로도 잘 기출이 되고 punctuality 시간 엄수성으로는 명사로도 잘 나오니까 중요 어휘로 갖고 가시고요. 중요 표현이고 지금 한 최근에 2달 연달아 나오고 있는데 바로 respond to 뭐뭐에 응답하다로서 respond는 자동사고 전치사 to와 함께 씁니다. 그 사이에 부사가 들어갈 수 있고 respond promptly to가 되면 뭐뭐에 즉각적으로 응답하다. Respond favorably to가 되면 뭐뭐에 우호적으로 반응을 보이다, 응답하다입니다. React to도 기억하시고요. React to는 뭐뭐에 또 반응을 보이다인데 걔도 그 사이에 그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하셔서 시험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Park입니다. 주차하다는 동사의 뜻으로 최근에 기출이 됐고 또 잘 아시겠지만 parking이 되면 주차라는 ing 형태의 명사로 쓰이니까 명사 자리에 parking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하셔서 시험장에서 잘 활용하시고요. Somewhere, anywhere, everywhere, elsewhere 정도가 있습니다. 그들은 부사로 주로 기출이 되는데 그들의 중요한 특징은 보통 주동목 문장이 끝나고 뒷자리에 잘 위치하니까 문장 끝나고 제일 마지막에 잘 위치하는 성질을 기억하시고요. 뜻도 기억하셔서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득점을 위한 중요 어휘인데요. 이건 제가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한 건데 바로 요 단어고요. 이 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임금 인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기본 어휘 뜻은 정기적인 상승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incremental strategy, 증분 전략이라는 뜻인데요. 말 그대로 앞으로 뭔가 증가시키겠다는 그런 뉘앙스의 뜻입니다. 부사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incrementally가 되면 점점이라고 해석을 하시고 얘가 동사 increase와 함께 답으로 나온 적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잘 기억하셔서 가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요 단어는 바로 intention입니다. intention은 의도란 명사로서 to 부정사의 수식을 잘 받는 명사고 ion을 빼고 intent만 나와도 의도라는 명사가 될 수 있고 그때도 to 부정사의 수식을 잘 받습니다. 뭐뭐 할 의도로 쓰이니까 잘 기억하시고, 자, 원형 동사인 intend도 의도하다로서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잘 달고 나오니까 얘도 최근에 기출된 거니까요. 잘 기억하셔서 시험에서 꼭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험이 끝난 뒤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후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미리 눌러두세요.
네, 이렇게 정리해드렸고요. 일단 전통적으로 꾸준히 답으로 나오는 어휘들과 그리고 최근에 분석을 통해서 나올 법한 어휘들을 정리해드렸으니까 분명히 시험에 나올 거니까요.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꼼꼼히 암기하셔서 시험에서 꼭 좋은 효과를 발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